안녕하세요 여러분, 썬유쌤이에요. 신체활동 지원을 시작하겠습니다. 강의가 끝나고 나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신체활동 지원. 예전 책에는 이 부분이 나와 있지 않았죠? 자, 이 그림을 보세요. 아이 아파 써있죠? 겨드랑이를 잡아 끌어올리지 않는다. 왜냐하면 노인은 어깨 주변의 근육과 인대가 약하기 때문에 탈구가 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옮기는 것은 노인학대에 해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환자를 이끌 때, 대상자를 만질 때 잘된 옳은 방법 그림을 눈으로 보세요. 옳지 않은 방법을 보세요. 자, 옳은 방법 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식사 및 영양관리, 섭취. 섭취란 먹는 거죠. 그래서 이 먹는 것은 지엄하고 매우 중요한 일이라서 오직하면 먹어야 양반이라는 말이 나왔겠어요. 자, 섭취는 우리 몸에 들어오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입으로 먹은 것도 섭취고 주사로 맞은 것도 섭취예요. 대상자의 식사 습관과 소화 능력을 고려해서 무슨 밥을 줄지 결정하도록 한다. 그리고 식사 전에 대상자와 요양보호사는 손을 깨끗이 씻고 식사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되도록 청결히 정리하도록 한다. 자, 식사 전, 중, 후 모든 과정에서 주의를 소홀히 하지 않는다. 관찰을 소홀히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노인이 아니라 등급을 받으신 분들이에요. 수발이 필요하신 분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식사 중에 언제든지 사례, 구토, 청색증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식사를 중지하고 즉시 보고하도록 한다. 자, 그 다음에 식사를 하더라도 잔존기능 유지, 잔존기능 증진, 잔존기능 보존이라고 했죠. 우리 케어의 범위는 잔존기능 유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스스로가 들어간 것은 다 정답이다. 식사 하나를 하더라도 이론적인 원칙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스스로 하도록 한다. 이런 것들이 정답이에요. 자, 그러면 노인 영양 상태 관찰, 균형 잡힌 식사를 하도록 돕도록 한다. 자, 그러면 우리가 노인을 잘 돌보았는지 잘 못 돌보았는지 무엇을 기준으로 알 수 있냐? 몸무게죠. 소와 돼지를 키우는 사람들이 언제 소와 돼지를 팔아먹죠? 네, 적당한 몸무게가 되었을 때 팔아먹어요. 이렇게 사람도 잘 돌보았냐 못 돌보았냐의 기준이 바로 몸무게가 됩니다. 시어머니들이 언제 며느리를 미워하죠? 결혼을 했는데 아들이 얼마 오랜만에 집에 왔는데 결혼 전보다 말라 있어요. 조금 살이 빠졌어요. 그러면 그때부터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서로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는 거죠. 이만큼 몸무게는 잘 키웠냐 못 키웠냐, 잘 먹였냐 못 먹였냐의 지표가 됩니다. 그래서 체중이 감소되었는가, 체중이 증가되었는가, 체중이 그대로 유지되었는가, 그래서 잘 돌보았냐 못 돌보았나의 기준은 바로 몸무게, 체중이다. 자, 그러면 오심은 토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토는 나오지 않지만 토할 것 같은 그 불쾌한 느낌을 오심이라고 하죠. 연하곤란은 삼키는 게 어려워요. 연하, 넘길 연자의 아래 하자. 그래서 연하곤란을 삼킴장애라고도 부르죠. 자, 이렇게 연하곤란이 있는 분들은 인내심을 가지고 최대한 천천히 먹이도록 해야 돼요. 빨리 먹으라고 재촉하면 안 되죠. 자, 식사 관찰. 내가 맡은 대상자가 어떤 식습관을 갖고 있는지 알고 싶어요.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은 종이 한 장을 주고 하루 동안에 무엇을 드시는지 기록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대상자의 식사 시간과 대상자의 음식의 종류, 대상자의 음식과 관련된 습관을 알고 싶다. 어떻게 한 요양보호사가 잘했냐? 종이를 주면서 24시간 동안 드시는 것을 기록하게 한다. 이런 요양보호사가 잘했죠. 자, 식사 시간에는 대상자가 잘 삼키는지, 식사 중 음식물이 호흡기로 넘어가진 않는지 observation 잘 관찰하도록 한다. 자, 관찰하는 중에 언제든지 이상하면 중지하고 보고하도록 한다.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를 관찰해서 문제를 보고하는 사람입니다. 자, 일반 식이는 어떤 사람들이 드시냐? 건강하신 분들이 드셔요. 자, 치아에 문제가 없고 소화를 잘 시킬 수 있는 대상자는 일반 식사를 하도록 한다. 치아가 적고 씹기가 어려운 대상자는 잘게 썬 음식을 제공하도록 한다. 자, 삼키기 힘든 대상자는 어떻게 주느냐? 갈아서 준다, 으깨서 준다. 그래서 삼키는 연하곤란에 문제가 있는 분은 갈아서 주도록 한다, 으깨서 주도록 한다. 자, 그 다음에 관을 통해서 주는 거를 유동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관을 통해서 준다, 경관 유동식. 이런 분들은 우리가 주로 콧줄을 꽂고 계신 분들은 중환자죠. 그래서 스스로 삼키는 연하 능력이 없고 의식이 스스로 의식을 차릴 수가 없어요. 의식장애가 있을 때 이분들을 내버려 두면 안 돼요. 우리는 생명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입으로는 먹고 똥꼬로는 똥을 싸고 소변이 나오는 요도로는 소변이 배설이 돼야 돼요. 자, 그래서 생명이 유지가 되어야 돼요. 먹고 싸고를 멈추면 그것은 죽은 거예요. 그래서 의식이 없는 중환자라 하더라도 관을 꽂아서라도 먹게 하고 관장을 해서라도 배설을 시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소화기가 이렇게 생각해요. 소화기 장기들이 음식이라는 일감이 들어오지 않으면 나 이제 쓸모 없나 봐. 그러면 나 그냥 없어져야겠다. 그래서 소화기가 까매지고 거기에서 독가스가 나오면서 사망하게 돼요. 우리는 자연사를 원하지 굶어 죽는 죽음을 맞이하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러한 분들에게는 비위관이라는 관을 꽂아서 식사를 하도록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연하 능력이 없고 의식장애가 있을 때 코에서 위까지 관을 넣는다. 코비, 복위, 튜브관, 그래서 비위관을 통하여 경관 유동식을 제공한다. 그러면 그 경관 유동식을 제공할 때의 도구가 있죠. 영양주머니가 있어요. 일회용이 아니에요. 씻어서 또 쓸 수 있고요. 너무나 더러울 때 그때 교체하시면 됩니다. 비위관, 코에서 위까지 관을 넣는 튜브가 보이고요. 자, 이렇게 이 관은 우리 몸의 것이 아니죠. 내 몸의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편해요. 내 몸의 것이 아닌 것을 내 몸에 부착하고 있으면 그것은 이물질이죠. 그러니까 이물질을 갖고 있으면 이물질이 없는 사람보다 염증에 노출될 확률이 더 높다. 소변줄을 갖고 있고 비위관 영양줄을 갖고 있고 산소를 꼽고 있고 그 다음에 링게를 꽂고 있어요. 이렇게 내 몸의 것이 아닌 것에 의존해서 어떤 치료를 받고 있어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보다 염증이 더 잘 생긴다. 그래서 이렇게 관을 갖고 계신 분을 옆에서 케어할 때는 열이 있는지 없는지 잘 살펴보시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염증의 첫 번째 반응은 열이거든요. 그래서 열이 나면 보고를 해주셔야 돼요. 자, 몸이 따뜻한 것 같아요. 자, 열을 한번 재어주시면 안 될까요? 또는 요즘에는 전자체온계, 고막체온계, 그 다음에 열감지 체온계는 누구나 사용할 수가 있죠. 자, 열을 재서 열이 높으면 간호사에게 보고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분과 우리가 일을 하면 간호사들도 안심하고 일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내 몸의 것이 아닌 것을 갖고 있는 분들은 위중하다. 그리고 언제든지 염증이 잘 생길 수가 있다. 그러니까 좀 더 세심하게 돌봐야 되고 좀 더 청결하게 돌보아야 된다. 이것이 케어의 기본입니다. 자, 식사를 할 때는 어떤 자세가 좋은가? 식탁의 높이는 대상자가 의자에 앉아 있을 때 식탁의 윗부분이 대상자의 배꼽 높이에 오는 것이 좋다. 자, 배꼽은 우리 몸의 중심이에요. 배꼽은 허리 쪽에 있죠. 자, 그래서 내가 너를 반으로 딱 접어버린다. 예, 반으로 접을 수는 있어요. 우리 몸의 정확히 2분의 1 지점은 허리니까. 하지만 접으면 안 돼요. 아프니까. 자, 그래서 배꼽 높이, 허리 높이로 조절을 한다. 의자에 앉을 때는 어떻게 앉느냐? 의자에 앉을 때는 깊숙이 앉게 한다. 그게 의자든 휠체어이든 자동차이든 침대이든 항상 앉을 때는 깊숙이 앉게 한다. 이게 걸터 앉으면 넘어질 수가 있어요. 대상자들은 힘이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의자를 충분히 당겨주어 자연스럽게 식사하도록 한다. 자, 그러면 그림을 보시면 발바닥은 바닥에 닿도록 한다. 그게 의자이든 휠체어이든 그 다음에 자동차이든 발바닥은 항상 바닥에 닿아야 돼요. 발바닥이 공중에 떠 있으면 넘어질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바른 자세 그림이 나왔습니다. 발바닥은 바닥에 닿고, 식탁은 허리 높이로, 배꼽 높이로, 침대 머리를 올린 자세. 자, 침대에서 일어나 앉을 수 없는 대상자는 침대를 약 60도 정도 높이도록 한다. 머리를 약간 숙이고 턱을 당기면 음식을 삼키기 쉬워진다. 자, 그러면 왜 이런 자세를 취해주냐? 기도와 식도, 각도를 유지시켜주는 거죠. 음식이 지나가는 길인 식도의 각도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야 사레가 덜 걸리기 때문이죠. 자, 우리는 이런 자세를 반좌위라고 부릅니다. 편마비, 치우칠 편자, 어느 한쪽이 마비가 된 사람, 그러면 어느 한쪽이 마비가 되면 반대쪽은 건강하겠죠. 그래서 어느 한쪽이 마비가 된 편마비 대상자 식사를 할 때는 건강한 쪽, 마비가 없는 쪽이 밑으로 아래로 가게 해서 약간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해준다. 그러니까 오른쪽 편마비가 있는 대상자 어느 쪽으로 눕히냐? 왼쪽. 왼쪽 편마비가 있는 대상자 오른쪽. 그래서 편마비가 있는 쪽에 반대쪽을 생각하시면 되죠. 자, 그래서 마비된 쪽은 힘이 없어요. 그래서 베개나 쿠션을 지지해서 안정된 자세를 취해서 음식을 제공하도록 한다. 식사 돕기. 자, 식사를 하더라도 우리는 할 수 없는 것을 도와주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것은 하게 하고 할 수 없는 것만 도와준다가 원칙이죠. 자, 그래서 알록달록 예쁘게 식욕을 돋는 식단을 준비하도록 한다. 균형 잡힌 식단을 제공하도록 한다. 그리고 규칙적으로 식사를 제공한다는 것은 우리 소화기를 길들이는 거예요. 소화기를 아침은 8시, 점심은 12시, 저녁은 7시 전에 먹자, 이렇게 길을 들이는 거죠. 그래야 이때쯤이면 음식이 들어온다, 요이 땡 하고 준비하고 있으면서 위산이 분비가 되겠죠. 자, 6번에 우리가 음식을 준비할 때 무엇을 가지고 음식을 준비하느냐, 어떤 기준이 있어야겠죠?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냐? 내가 돌보고 있는 대상자가 얼만큼 씹고 씹는다는 것은 저작이에요. 얼만큼 삼킬 수 있는지 연하 능력이죠. 그래서 저작 능력과 연하 능력을 고려하여 일반 밥을 줄지 잘게 썬 밥을 줄지 갈아서 만든 음식을 줄지 유동식, 뉴케어, 경관 영양을 줄지를 준비한다. 자, 7번 식사할 때 대상자가 사레가 들리거나 숨쉬기 어려워한다면 언제든지 제 아무리 좋은 것을 주더라도 이런 사인이 있어요. 그러면 언제든지 중지하고 알린다, 보고한다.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문제를 보고하는 사람입니다. 설명하고 동의를 구하고 보고하고 기록한다. 이것만 잘해도 요양보호사 선생님은 에이스라는 칭찬을 듣게 되죠. 자, 그러면 식사 도중 사레가 들리지 않도록 하려면 가능하면 앉아서 식사를 하는 것이 원칙이다. 상체를 약간 앞으로 숙이고 턱을 당기는 자세가 사레가 걸리지 않는 좋은 자세이다. 식도와 기도의 각도를 맞추어 주었기 때문이죠. 의자에 앉을 수 없는 대상자는 몸의 윗부분을 높게 해주고 반자위를 해주고 턱을 당긴 자세를 취하도록 한다. 자, 그러면 식사를 할 때 어떻게 먹이는 게 좋으냐? 국물, 건더기, 국물, 건더기 이런 순서로 먹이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음식을 삼키기 쉽게 국이나 물, 차 등으로 먼저 목을 축이고 음식을 먹도록 한다. 대상자가 충분히 삼킬 수 있을 정도의 적은 양을 입에 넣어주도록 한다. 입안의 음식을 다 삼킨 것을 확인하고 그 다음 식사를 넣어주도록 한다. 음식을 먹고 있는데 질문을 하거나 말을 시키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음식이 입안에 있는데도 내가 마음이 급해서 아, 퍼뜩퍼뜩 좀 먹어요. 얼마나 바쁜지 눈으로 보면서도 몰라요. 아, 참말로 좀 파딱파딱 좀 먹어요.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퍼뜩퍼뜩 밥 먹다가 퍽 죽어버립니다. 그러면 그 다음 코스는 깜빵 가죠. 그러니까 빨리빨리 먹으라고 재촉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밥 먹고 있는데 자, 어서 드셔봐요. 간 맞죠? 된장국 냄새 겁나게 좋네. 쑥국 맛있어요. 왜요? 말 안 해요? 왜 말 안 해요? 삐졌어요? 이러면 안 된다. 자, 그래서 이제 어르신이 대답하다가 아이고 맛있어 하다가 사레 걸리죠? 그러니까 어때요? 간 맞아요? 맛있어요? 왜 삐졌어요? 왜요? 나한테 뭐 감정 있어요? 이러면 안 된다. 자, 그래서 나온 말이 뭐예요? 먹을 때는 개도 건들지 않는다. 이런 말이 나왔죠. 자, 식사하고 있는 중에 질문하지 않도록 한다. 자, 대상자가 천식이나 폐나 기관지 쪽에 문제가 있을 때는 더 천천히 인내심을 가지고 더 천천히 주도록 한다. 자, 그러면 이제 식사 도구들이 나왔죠. 자, 식사를 하더라도 할 수 있는 것은 하도록 하고 할 수 없는 것만 도와준다고 했어요. 컵을 들 수 있으면 컵을 들으라고 하고 컵을 들 수 없으면 내가 컵을 들어주는 거죠. 자, 그리고 젓가락질을 하지 못해요. 컵은 들 수 있는데 그러면 내가 젓가락질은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식사를 돕는 방법, 중에 시력이 떨어진 대상자 스스로 식사할 수 있도록 음식을 시계 방향으로 주도록 한다. 놓아두도록 한다. 자, 대상자 스스로 식사할 수 있도록 식사 방법을 고안한다. 이렇게 스스로 스스로 스스로가 들어간 것은 정답이에요. 잔존기능 유지, 잔존기능 증진, 잔존기능 보존이죠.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잔존기능 촉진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7번에 비록 누워서 식사를 하더라도 누워있는 상태라도 가능한 한 상체를 세운 자세를 취해주도록 한다. 그 가능한 상체를 세운 자세가 바로 반좌위죠. 자, 그래서 음식을 먹을 때는 약간 옆으로 앉게 한다. 자, 9번에 음식을 삼키기 쉽도록 물을 한 모금 마시게 한다. 그리고 이분들은 인지장애가 있죠. 그러니까 인지장애가 없는 요양보호사 선생님, 건강하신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음식의 온도를 먼저 체크하고 음식이 너무 자극적이지 않는지 한번 간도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기미상궁도 해야 된다. 기미상궁. 자, 12번에 음식물을 다 삼킨 것을 확인한 후에 음식물을 다시 넣어주도록 한다. 퍼뜩퍼뜩 먹어라. 빨리 먹어라. 바빠 죽겠다. 이러시면 안 된다. 자, 노인병원에 가시면은요. 간호과장, 심지어 병원 이사장까지 계급장을 띄고 식사 때 모두 나와서 식사를 먹여드려요. 자, 노인병원, 노인요양시설에 외우셨죠? 가장 첫 번째 큰 문제는 요즘같이 바쁜 시대에 부모님, 그것도 편찮으신 부모님에게 식사를 제때 차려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노인요양시설에, 노인병원에, 주간보호센터에 나오시는 이유는 첫째도 둘째도 먹는 것 때문에 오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씻는 거, 그 다음에 약을 제때 챙겨 먹이는 거, 이런 순서가 되죠. 그래서 이 먹는 것이 너무나 크고 중대하고 지엄한 것이기 때문에 먹는 시간, 밥을 먹는 시간에는 상하가 없고 윗사람이 없어요. 모두 다 계급장을 띄고 나와서 모두 다 식사를 먹이는데 열중하죠. 거기 계신 분들 중에서 스스로 식사를 할 수 있는 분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식사를 떠먹여 주는 일을 하찮게 여기시면 안 돼요. 살아있는 생명이 그 생명을 유지하려면 몸 밖에서 영양분이 들어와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불교에서는 덕을 쌓는 것 중에 첫 번째가 뭐죠? 굶주린 사람에게 밥을 주는 거다. 자, 그리고 잠잘 데가 없는 사람에게 잠을 재워주는 거다. 자, 그리고 짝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에게 짝을 지어주는 거다. 그리고 돌아가셨는데 누가 상을 치러줄 수가 없어요. 가장 큰 복이라고 하죠. 상을 치러주는 것이다. 이러잖아요. 자, 그래서 먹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먹이는 일을 하는 것은 결코 하찮은 일이 아니다. 자, 그래서 음식을 천천히 먹으라고 하고 재촉하지 않도록 한다. 빨리빨리 내 의지대로 빨리빨리 먹을 수 있는 사람은 등급을 받을 수 없지요. 자, 13번 특히 편마비가 있는 대상자는 음식을 빨리빨리 삼킬 수가 없고 음식을 삼키는 것이 어려우니까 더욱더 관찰을 게을리하지 않도록 하고 언제든지 이상 징후가 있으면 중지하고 보고하도록 한다. 자, 그 다음에 14번 빨대컵이 나와 있죠. 자, 물이나 국물을 마실 때 스스로 마셔야 사례가 덜 걸리고요. 빨대를 이용하면 좋다. 자, 15번 마비가 있어요. 어느 한쪽이. 자, 그러면 마비가 있는 쪽은 시원하게 음식을 삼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쪽이 흘러요. 그래서 특히 마비된 쪽에 입가에 흐르는 음식물은 자연스럽게 닦아준다. 이러시면 안 돼요. 아이고 왜 이렇게 더러워요. 옛날에 학교 선생님이셨다면서 겁나게 더럽네. 앵간치 흘리네. 이렇게 타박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시험 문제에도 나와요. 마비가 흐른 쪽 있는 쪽에 음식물이 흐르고 있다. 어떻게 한 요양보호사가 잘했냐? 자연스럽게 닦아준다. 조용히 닦아준다. 이런 요양보호사가 정답이죠. 자, 17번 얼굴에 마비가 있는 대상자는 식사 후 입안에 음식이 남아있어도 이를 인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음식이 입안에 남아있는지 확인하고 남아있다면 삼키든지 뱉을 수 있게 하고 필요하다면 손을 집어넣어서 음식을 싹싹 긁어내도록 한다. 그걸 모르고 그대로 눕히면 그 음식이 기도 기관지로 들어가서 위험하면 질식사, 그나마 운이 좋으면 흡인성 폐렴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으로 이어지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